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개꼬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삐 죽었지.
적을 처치.
폐허를 딛고 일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걸 옷이라고 걸치고 있는 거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준다고?
없는 거다. 간단하지.
님들 바루스가 없는데요?
뭔가 하면 바로 나지.
야, 이걸 E플을 안 써.
강철은 언제나 옳다.
너도 짐승의 호흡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야지. 결국에는 all spell이란 말이에요. 이제 천천히 게임 풀어나가는 거 다시 기억해야 돼. 짜오 요쪽이고
약한 건 곧 저주받은 거다.
천천히 풀어나갑시다.
구원받을 방법은 없다.
이거 스펠 빼기 좋은 위치예요. 평캔 안 된 건 아쉽다. 엥? 너 뭐 점멸 없어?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삥 돌면 어떡할 건데 바루스. 엥? 이렇게 뺄 건데 나.
인간도 기계도 날 능가할 순 인상적이군.
스펠 뺐으면 인정. <laughs> 개귀엽네. 아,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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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함께 한다 해도 넌 결코 데마시아 사람이 될 수 없다.
아, 죽여. 제대로 죽여. 제대로 죽여야지.
학살 중입니다.
뭐 하는 거야. 저 새끼 화났음. 야, 이걸 평캔을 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생기가 사그라드는군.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보여주나? 아, 얘 중신아 뭐 하는 거야? 엥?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laughs> 이거 이플 킬각이긴 한데 닌탑 껴서 좀 모르겠네.
학살 중입니다.
그냥 건실하게 하자.
내 손에 달렸다.
위쪽이네.
야, 장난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루스가 도박수를 펼치고 싶어하는 거야. 저게 지금 현재 내 모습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풀 썼으면 됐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 이게 뒤져? 야, 이건 좀 아쉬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건 좀 많이 아쉬울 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템포 잃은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 결국에는 지금 내가 템포를 잃었다. 그러면은 좀 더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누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짜장면.
무기는 나 하나로 족하다.
아, 거들아, 씨발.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 엥? 너 뭐하냐?
살려달라고 외쳐봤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집중 안 한다.
소용없다.
내가 이런 애랑 라인전하고 진지하게 하고 있다는 게 솔직히 난 기분이 나빠요. 너무 대충 하잖아, 게임을. 레드가 있네.
궁금하군.
아, 미안. 너 풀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균형이 혼돈의 길을 여는 법.
아, 개똥 진짜.
필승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빠른 서렌 좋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습니다. GG.
게 내 등에 칼을 꽂았지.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질긴 놈들.
바닥 안에 숨지 그래.
이건 가져야겠는데? 정글 인생 거는 게임이야, 이거. 야, 유성이기 안 터져? 야, 조졌네, 게임. 가자.
적을
아, 일단 잡았는데. 좀 많이 아쉬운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래서 롤을 좋아해. 아, 근데 병신아 이걸 보고서 당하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 진짜 레전드다. 이래서 롤을 좋아해. 안 죽냐? 죽냐? 야, 야, 이걸 안 죽이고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아프지?
내가 가는 곳엔 비명이 따르지.
이게 생각보다 좋다니까? 응? 아, 그라가스 씨발 진짜 탑을 하루 종일 쳐오네.
새로운 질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성장 딱 땡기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라가스가 나 약 보고 있거든요?
몰랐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야지.
죽음은 차갑다.
좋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문도 너 죽는다.
그림자에 숨어 내 손.
오, 궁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아, 카이사가 왜 물리냐 저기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길로 정화해주마.
저기서 카이사가 물릴 이유가 없는데?
영웅이셨다지. 이제
일단 럭스 컷? 아, 럭스 컷이 안 됐어? 야, 럭스가 안 죽어? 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카이사 포지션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아쉽고. 내가 뒷포지션 진짜 잘 잡았는데. 야, 이거 너무 아쉽다잉.
더블 킬.
뒷포지션 진짜 잘 잡았는데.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냉한 이리 와.
더블 킬.
노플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의를 위한 희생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원받을 방법은
욕심 안 내도 되는 부분이었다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 들어가기 좀 그렇지.
힘, 그리고 공포. 이게 내 몸 약점을 모조리 도려내주지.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개꿀. 아, 난 살고 싶어, 문도야. 깔깔깔깔깔. 좋습니다.
도시 전체
뭐야, 저기서 왜 싸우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가스 일단 잡았으면 됐어. 문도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노플이잖아, 문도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원에게
카이사 왜 날라간지 모르겠고 빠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개꼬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삐 죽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벼를 딛고 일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졸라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문도가 안 뒤져요. 이거 봐봐. 문도가 안 뒤져. 다른 건 문제가 없고 이게 문제야.
적을 처치.
럭스 먼저 컷? 문도 컷?
전장의 화신.
좋습니다. 아, 빡세다.
표식이 남겠네.
새로운 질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렇게 밀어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우리가?
전설의
아, 졸라 아프네 진짜.
쇠사슬을
아, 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지르 궁이 너무 아쉽게 들어갔다 이건. 야, 어디까지 가려.
학살 중입니다.
야, 저걸 잡아버리네.
도려내주지.
아, 그걸 들어간다고? 톡? 아, 저게 안 죽어? 아, 저거 안 죽는 게 좀 아쉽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럭스 죽였어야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러니까 딜이 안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머리를 겨누고 있는 무기, 그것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문제수.
명심해라.
제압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걸 이기네. 야, 재밌겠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